안녕하세요. 길뷰티 길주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구를 진행하게 된 제품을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공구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제가 공구를 많이 진행을 해본 적이 없고 아무래도 조금 어색해서 <laughs> 공구 문의가 왔는데, 사실은 처음에는 잘 모르는 제품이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품을 직접 보고 또 미팅을 해봤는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알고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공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제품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예쁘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에요. 그 제품을 만든 데에는 다 하나하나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의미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이 제품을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 사용해보면 아무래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거라는 생각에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하게 될 제품은 백올 파우치 제품인데요. 총 4가지 구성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많은 종류의 파우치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데일리로 사용을 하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큰 파우치와 그리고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을 파우치를 구성을 단계별로 한 4가지 정도로 만들어 봤거든요. 하나하나 단독으로 구매를 하시면 아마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다양한 종류의 파우치를 내가 잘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을 선택해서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구 일자는 12월 10, 11일, 12일, 13일 총 4일 동안 진행을 하게 됐어요. 4일 동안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고민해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공구하게 될 짠! 파우치입니다. 되게 예쁘죠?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 파우치의 이름은 백올이라는 파우치예요. 제가 공구를 하게 된 백올 파우치를 만드신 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스웨덴 출신의 스타일리스트이자 여성 기업자인 제니퍼 젠시라는 분이래요. 자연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세련되고 실용성 높은 제품을 디자인하는 것에 가치를 두고 이 백올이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되게 멋있는 분이시네요. 이 제품을 직접 보고 왜 이거 공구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너무 예뻤고요. 너무 예뻤고 이 백올 파우치 링크를 그 인스타그램 여기 보시면 참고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 백올 파우치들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큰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데일리로 가지고 다니기에 편한 사이즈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여성분들이 데일리로 가방 안에 넣어서 다니기에 좋을 만한 사이즈를 공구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한 가지만 사용하진 않잖아요. 이게 데일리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도 있고 여행을 다닐 때 트렁크에 그 짐을 쌀 때 파우치 안에다가 보통 많은 제품들을 분류해서 담아 놓잖아요. 그럴 때 사용을 많이 하는데 그냥 여러모로 이런저런 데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돼서 짜봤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용하기에 적합한 구성으로 선택을 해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백올 파우치에서 나오는 이 패브릭 파우치는 모두 100% 순면이에요. 백올 파우치에서 사용한 모든 제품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거든요. 이 패브릭 제품도 순면이고 이 여기 리본이 있어요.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는 떼버리셔도 되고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사용한 소재라고 해요. 최고 짱이죠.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건지 몰랐어. 그리고 이건 다른 파우치거든요. 이거는 블랙 컬러의 파우치인데 여기 있는 이 로고 있잖아요. 이것도 무독성 친환경적인 수성 잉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그냥 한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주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패키지가 있잖아요. 종이 가방도 있고 이게 비닐팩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주문을 하면 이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패킹이 돼서 이 다음에 종이 가방으로 포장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소재들조차도 다 재활용 제품을 사용해요. 이 비닐봉투는 생분해성 재질을 사용해요. 그리고 비닐 폴리백 대신에 생분해성이 높은 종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런 패키징 또한 자연을 생각하는 자연 친환경적인 소재로 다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제품들이 친환경 소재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이 파우치뿐만 아니고 이걸 포장하는, 이 패킹하는, 포장하는 그 비닐과 종이 가방조차도 그냥 일반적인 비닐과 종이 가방이 아닌 친환경 소재라고 하거든요. 그렇다고 합니다. 제품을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메이크업 박스 파우치. 이게 가장 큰 사이즈의 파우치예요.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손 두 마디 정도 들어가는 크기에 굉장히 단단한 패브릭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도 페트병을 사용한 리본이라고 했죠? 여기랑 여기에 이렇게 지퍼를 열고 닫을 때 편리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안에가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들어가요. 여기에는 조그만한 거 들어갈 정도의 파우치이고요. 똑같아요. 이 리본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것 같아요. 파우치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그러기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출장 가지고 다니기에는 퀄리티가 사실 너무 좋아서 현장에서 다니기에는 좀 아까운 것 같고, 여행 다니실 때 용량이 큰 기초 제품들이나 바디 제품들, 속옷, 양말, 이너웨어 이런 제품들 여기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제 지인들, 댄서 친구들이 메이크업을 굉장히 화려하게 하거든요. 근데 본인들이 메이크업을 굉장히 잘하는데 그 친구들이 가지고 다니기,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많은 제품들이 들어가고 굉장히 튼튼해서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컬러는 핑크 컬러, 블랙 컬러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헤어 제품 담을 수 있는 파우치예요. 이것도 여행 다니거나 휴대하고 다니면서 헤어 제품들 담기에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보시면 안에 이렇게 열차단이 되게끔 해주셨더라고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주실지 몰랐어요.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고데기나 아니면 다이슨 드라이기 같은 좀 납작한 모양의 형태의 드라이기, 헤어기기 제품들이 충분히 들어가고 거기에 헤어 에센스나 아니면 드라이 롤까지도 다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건 선택하셔서 하셔도 됩니다. 이건 뷰티 미니박스, 그리고 이거는 수키 파우치. 이건 일반적으로 여성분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파우치인 것 같아요. 크기가 이거보다 크네요. 이렇게 오픈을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들어갈 수 있는 데일리 파우치예요. 이 안에 소재도 굉장히 좋아요. 이게 방수 기능도 있고 굉장히 탄탄합니다, 여러분. 그냥 후들후들 가벼운 패브릭이 아니에요. 굉장히 단단한 그런 형태의 패브릭 제품이에요. 이 지퍼도 굉장히 튼튼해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계속 가지고 다녔던 제품들인데 여기에 되게 많이 들어가요. 되게 많이 나오네. 이 제품들이 모두 들어갑니다. 그래도 자리가 남던데 막 이렇게 다 넣잖아요, 모두들. 그쵸? 이렇게 했는데도 여기 뚜껑 부분에 여기 요만큼 두께의 공간이 있어서 좀 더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수키 파우치 이것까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이건 서비스로 주시는 파우치예요. 외출할 때 간단하게 여기에 뭐 손소독제나 아니면 이거는 블링 블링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액세서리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간단한 립스틱을 넣는다든지, 그리고 저는 이걸 보는 순간 그 여자분들 여성용품 넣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딱 좋지 않나요? 이 제품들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해봤고, 그리고 이제 구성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구성은 메이크업 박스, 그리고 헤어 케이스, 그리고 미니 파우치. 이 세 가지를 26% DC를 해주셔서 좋은 케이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은 이렇게 블랙 컬러 있고 이것도 블랙 컬러 있어요. 이거는 선택하셔서 구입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2번 이 메이크업 박스와 뷰티 미니박스 서비스 미니 파우치. 이 두 가지는 이렇게 언뜻 보면 크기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실물로 보면은 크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이만큼 차이 나요. 크기 차이가 되게 많이 나죠. 이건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는 조금 큰 파우치이고요. 이거는 미니 파우치. 이건 핑크, 블랙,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까지 있다고 합니다. 핑크, 블랙, 아이보리 이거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데일리 파우치로 좋아요. 30% DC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여기에서 수키 케이스 여기만 바뀌어요. 이것도 크기 차이가 좀 있어요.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이것도 굉장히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가장 좋은 파우치인 것 같아요. 28% DC에서 가격적인 면에서 제일 혜택이 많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에서 요것만 바꿔서 구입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번째, 이 구성으로 해서는 수키 파우치, 그리고 헤어 케이스, 그리고 미니 파우치 해서 28% DC에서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짠! 이렇게 공구 설명 컨텐츠 영상을 마쳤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었나요? 저의 공구 상품들 제가 설명해드리는 컨텐츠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은 제품을 구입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공구를 진행하게 됐으니까요. 그만큼 제가 선택한 제품은 좋은 제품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